우와, 무슨 비밀의 길 같아. 바다가 너무 예뻐.
마이애미에서의 마지막. 아, 나 가야 하는 걸 까먹.
둘째 날.
모르면서 되는 거야.
무료 루프.
Please hold on. The train is approaching.
김치해장.
10th Street Station.
우리 어디 가죠?
밥 먹으러.
아니, 사우스비치 간다고 해야지.
밥 먹으러 가는 거잖아.
사우스비치 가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사우스비치는 곁들일 뿐.
당연하지. 우리 지금 며칠이래.
무슨 소리야.
몇 시간 굶었어. 여기 어디야?
우리 지금 모르지?
봐야 돼.
That's how I like me and
우와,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니까 레알
대박.
돌았다가는
와, 날씨.
날씨 역시 여행은 날씨지.
그니까, 구름 봐봐.
너무 예쁘다.
요트 주차장.
우리 한대 훔칠래?
다트. 이 강 너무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맞는데? 집이 어떻게 이렇게 예뻐?
나 이 집 살래. 우와. 아, 나 가야 하는 걸 까먹음. 진짜 완전 근사하게 찍고 있음.
찍고 있다고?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아, 이미 해버려.
아무 말 다 해도 돼. 어, 아디다스다.
헐, 아디다스다. 우리 한번 가보자.
갈래? 지금 갈래?
그래.
대박 예쁜데? 아니, 오늘 아이스. 유유자적한 삶. 아, 근데 진짜 찐 야자수야, 저거는.
여기도 우와.
우와, 무슨 비밀의 길 같아. 대박.
사죽음의 길 아닐까?
어, 맞아.
와, 진짜 레전드인데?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레전드인데? 바다가 너무 예뻐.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기 갈 거예요. 메뉴가 완전 많아요. 맞지? 안쪽에 왔어요. 타코 없냐고 물어보니까 다른 메뉴판도 주셨어요. 여기는 메뉴가 조금 더 다양합니다. 두 개 나왔어요. 까르보나라랑 마르게리타 나왔습니다. 지금 배고파서 눈에 뵈는 게 없어. 잘 먹겠습니다. 근데 약간 화덕이 안에 있나?
그럴 때 내가 그거 만들어.
아니, 이거 화덕 같긴 해. 응.
맛있다?
응. 응. 나 피클 진짜 오랜만이야. 난 솔직히 피클이 안전하지 않으니까 물어볼 생각을 안 했어.
언니 서브웨이 먹을 때 피클 안 먹지?
응.
나 무조건 먹어.
먹는다고?
응.
피클 사랑. 와우. 서비스 fee까지 해서 그냥 바로 뜯어가네.
서비스비가 그거지? 팁.
팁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진짜 개비싸다.
하나로 한 8만 원? 어. 예.
예. 그냥 <laughs> 두더지 같아. 아니, 좀 흩뿌려봐, 모래를. 뭐?
아, 개웃겨. 계속 캐럴 나오는 거. 사우스 비치 바로 앞에 있는, 거의 바로 앞에 있는 마트에 왔습니다. 짠! 맛있는 <laughs> 음료를 먹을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리틀 하바나에 도착했습니다. 저분들 덕분에 너무 무사히 왔다, 맞지? 너무, 너무, 나 진짜 마이애미에서 좋은 인연들 너무 많이 만나는데? 거기 아이스크림 가게에 갈 거예요. 근데 여기 cigar shop이 진짜 길가에 진짜 많아요. 그리고 길거리가 정말 쿠바 음악도 많이 나오고 정말 리틀 하바나 같습니다.
젤라또. 가격은 저렴해. 베스트셀러. 얘고 저기도 있어요. 짠! 저희는 무슨 피나콜라다랑 무슨 무슨 쿠키? 이름 까먹었다. 저거. 얘를 시켰습니다. 짠! 맛있겠다. 먹자. 아, 되게 조그맣네? 멀리서 봤을 때는.
나 이렇게 쫙 있어.
아, 저기 목걸이 있는 것 같아. <laughs> 다빈치 코드 하고 있어요. 우와. 오. 지금 길 가다가 이런 예쁜 목걸이를 발견했는데 얘를 사줄 겁니다. 짠. 우와, 너무 예쁜데?
Thank you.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메뉴를 받았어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지금 첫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그래?
음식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얘가 쿠바식 샌드위치고 2달러를 추가하면 샐러드를 주신다 해서 2달러를 추가해서 받았어요. <gasps> 맛있겠다. 리틀하바나에서 쿠바 머시기 먹기. 근데 양이 진짜 많은데?
그니까.
맛있어.
얘를 잠깐만.
어때?
맞아.
되게 상큼하다, 샐러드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약간 찐 리액션인데?
소스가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참새.
누가 마이애미에 온다면 여기를 추천해도 괜찮다.
음.
왜냐면 분위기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맛도 맛있어.
음. 음.
언니 잠봉베르 먹어봤어?
음.
약간 이런 맛이야? 다른가?
약간 피클 때문에 느낌이 달라.
이 야들야들한 고기가 내 스타일이야.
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다. 얘도 맛있나요? 감자튀김?
그냥 감자튀김이 약간 과자 같아.
응. 완벽.
응. 아메리카노랑 샌드위치. 우와. 진짜 닭이 많다. 저기 닭이 진짜 많아요. <laughs> 닭 소리 봐.
커플은 아니야.
커플이라고 해 그냥.
커플 목걸이.
커플 목걸이. 커플 목걸이지롱. 우와, 저희는 윈우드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벌써 해가 져가지고 어둑어둑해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벽화 되게 많다. 우와. 여기. 대박. 쓰레기통에 아이스크림 모양. 너무 귀여워. 여기도 있어. 젤라또 뭐 이런 것도 있고. 길거리가 그냥 다 예쁜데? 저희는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 루프를 타고 집에 가요. 간단 야식 사러 퍼블릭스에 왔어요. 뭐 먹을 거지?
여기서 우리 치킨 먹으면 오바야?
어. <laughs> 여기 완전 city view구나. 짠! 우리의 야식. 통닭, 진짜 찐 통닭과 건전한 콜라. 진짜 대박. 마이애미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체크아웃 하기 전에 잠깐 구경 나왔는데 건물이 진짜 높다. 뭔가 그런 것처럼 생겼다.
왜 뭐라 묘사해야 될지.
근데 그런 것처럼 생겼다. 이게 바로 우리 한국어 실력이야. <laughs> 짠! 얘를 먹고 출발을 할 겁니다. 다시 체크아웃을 했어요. 아, 너무 귀여워.
근데 이것처럼 먹으면 딱
<laughs> 맛있다. 블루베리도 있어. 세포라 갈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타코 종류가 너무 많아.
타코. 응. 헉, 맛있겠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어.
나 생선 말고 마히 말고. Shrimp 얘가 스테이크인가? 좋아. 두 개 나왔습니다. 얘가 브리또, 얘가 타코. Cilantro 빼달라 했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냉.
밥도 있어.
응. 근데 밥 완전 배 찰 것 같지 않아?
응.
타코. 냐냐냐. 진짜 맛있다. 내가 ranch를 좋아하는데. 대박. 브리또.
를 말을 알아들어줘야 돼. 그게 얼마나 이기적인지 알아? 왜냐면 자기의 말의 의도를 왜 상대
저희는 베이사이드 <laughs>
왔어요.
마켓에 왔어요. 마지막 저희의 마이애미 마지막 코스입니다. 진짜 예뻐. 야자수가 정말 울창하군. 쌈짓길 같다고? 오! 진짜.
약간 미국판 같은
어. 여기가, 아, 저기 끝에 뭔가 바다 있을 것 같은데? 없으면 아쉽고. 이렇게 아무 정보 없이 오다니.
뭐 정보 없다니.
여기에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남들이 오는 데는 다 왔잖아.
이러면서. 맞아. 이게 바로 여행이지. 짠, 베이사이드 마켓.
You should just tell us where to be.
진짜 쌈짓길 같아.
또 봐.
아니면 flea market? 맞지? 나라 이렇게 있네? 저건 또 뭐야? 저기 관람차도 있어요. 저희 너무 힘들고 더워서 카페를 찾다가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뭐였지? 존 앤 머시기였. 스벅이 픽업인 걸 처음 봤다.
그건 정말 배신감이었어.
그니까 맛있겠다. 정말 별로 안 남아서 우버 기사님께 빨리 가달라 했더니 완전 밟고 계시는.
여기는 진짜 그 이중 언어를 구사할 수밖에 없는 게 모든 사람과 소통하고 싶으면 Spanish, English를 할 줄 알아야 돼.
응. 맞아. 근데 그렇게 영어로 말하면 안 돼.
그러게. 괜찮아. 내 발음 정직해서 못 알아듣겠어.
원래? 도에 도착! 올랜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세이지를 기다리고 있어요. 세이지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요.
그럼 저 혼자 가겠습니다.
당신은 낙오되었습니다.
예.
Better.
Thank you.
<laughs>
Okay.
Okay.
Let's go.
예.